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태어난 곳, 엄밀히 의미하면 고타마 싯달타, 훗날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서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해서 세상 사람들이 붓다라고 했던 그분이 태어난 곳입니다. 룸비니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꾸시나가라 부처님이 입멸한 곳에 너무나 많은 순례객들이 와서 오늘 국경 통과하는데 순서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10시간도 더 소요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제 저녁에 집행부가 판단을 해서 올 새벽 2시 반에 떠나자 해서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소나울리 국경에 도착을 하니까 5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5시 반 정도 도착을 했는데 다행히 저희들이 1착으로 도착을 해서 수월하게 국경을 통과했습니다. 최소 5시간에서 8시간, 10시간까지 봤던 게 3시간 만에 전부 다 네팔까지 다 통과를 하고, 그리고 부처님 외갓집 있던 라마그람에 있는 부처님 진신사리탑을 근본 10탑을 참배하고 좀 전에 호텔로 와서 아침 공양했습니다. 어제도 파트나, 파탈리푸트라에서도 새벽 3시에 기상을 해서 4시에 공양을 <laughs> 하고 출발하는 바람에 구시나가라 올라와서 저녁 늦게라도 아침 탁발로 할까 하다 막 거길로 잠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어제 탁발 못 나가고, 탁발 못 나가면 쫄딱 굶는 거죠. <laughs> 오늘 다행히 룸비니 참배하러 들어가기 전에 1시간 정도 휴식 시간이 있건데 탁발 나왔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트 행복하십시오. 부탁 바랍니다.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에서 한 달 단기 출가하기. 부처님도 최초의 스님이셨지 않습니까? 불교도의 꿈은 부처님처럼 열심히 수행해서 붓다를 이루는 게 1차 목표이죠. 근데 이런저런 세속 인연으로 또 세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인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꿈을 접을 수에 있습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죠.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곳, 불교 최대의 성지, 바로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서 머리 깎고 가사 입고 계를 받고 스님이 돼서 부처님이 입었던 바로 그 가사를 입고 부처님이 들었던 바로 그 발우를 들고 탁발하면서 수행하는 과정입니다. 스님이 되고는 부처님이 활동했던 4대 성지를 포함해서 7대 성지를 한 걸음 한 걸음 부처님의 향기를 따라가면서 원력도 심고 꿈도 키우고 이렇게 일주일 순례하고 다시 붓다가야로 돌아와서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서 진행되는 붓다 깨달음의 길 7일 캠프에 참여해서 초전법륜경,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바로 그 순간부터 4개월 뒤 녹야원에서 오비구들에게 수행을 지도하고 불교 창립 선언문인 전법선언을 선언하는 바로 그 순간을 담고 있는, 그 기간을 담고 있는 초전법륜경을 배우고, 그리고 다시 분황사가 있는 국제수행학교에서 2주 동안 집중 수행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죠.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하기 11월 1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런저런 프로그램도 그렇고 또 비행기 항공권 구매도 그렇고 해서 좀 가실 분들은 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번 도전해 볼 만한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아난다 존자에 관해서 설명을 다 드렸고, 이번 시간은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수행을 지도받았던 직계 제자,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분을 10대 제자라고 하는데, 그 10대 제자 여섯 번째 아누룻다 존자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흔히 아누룻다 존자를 천안제일이라고 하는데, 왜 그와 같은 닉네임이 붙었느냐 하면 너무 수행을 열심히 하다가 시력장애가 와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처음부터 열심히 한 게 아니고 <laughs> 이분은 세속으로는 아난존자 형님이거든요. 친형님이시거든요. 데바달타도 친형님이시고 아누룻다 존자도 친형님이시고, 그런데 아마 아누룻다 존자는 이복 형님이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합니다. 여러 자료들에서. 그런데 이분은 아난다 존자보다도 더 낭만주의자였고 멋을 추구했던 분이었고 멋을 아는 분이었고 풍류를 즐겼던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출가를 하셔서 수행은 잘 안 하시고 별 재미도 없었겠지. 또 수행하다 보면 부처님 법문할 때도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그러셨나 봅니다.
그러다 보니 부처님이 하루는 조는 아루누따 존자를 발견하고는 좀 혼을 냅니다. 그때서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수행을 너무 빡시게 해가지고 시력장애를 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평생 그 이후 시력장애인으로 살면서 육체적인 눈은 같지만 천안이 열렸다 해서 천안제일이라고 했고, 또 육체적인 시력이 약해지다 보니 또 이런 신통술 이런 걸 또 좋아하셨나 봅니다. 그리고 또 일반인들의 눈에는 잠시만요. 조금 이따 합시다. 지금 탁발 중이요. 10분 있다가 합시다. 그래서 일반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던 그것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나 봅니다. 사람이란 게 원래 그러지 않습니까? 기능이 잘 작동하던 장기가 하나 손상이 되면 그 위의 장기들이 기능이 훨씬 더 좋아지거나 또 다른 기능이 생긴다라고 하듯이, 이렇게 해서 아루누따 존자는 천안이 생기고, 그리고 그 천안은 부처님의 직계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났다. 이래서 흔히 천안제일 아누룻다 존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천안제일 아루누따 존자에 대해서 몇 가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모르고 있는 것도 있고, 그것을 중심으로 대중들과 함께 아침 탁발에 참여하는 대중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0명의 스님에게 10,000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을 올리자. 그러면 만년 동안 공덕가피가 이어질 거다. 만만 공덕회. 저희들이 이전에는 주로 만만불사 이렇게 했었는데 만만공덕회로 이름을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원의 보디트리도 만만공덕회로 이름을 전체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스님을 한 명 창 만든다. 그리고 눈 밝은 스님이 탄생을 한다라는 것은 우주가 만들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한 명의 부처님이 우리에게 끼친 영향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라고 하죠. 만만공덕회 많이 동참하셔서 스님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에 함께 해주시기를 마음 보냅니다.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곳, 불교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옆에 국제수행학교를 설립을 하고 현재 재학생이 25명 정도 됩니다. 그 중에 고등학교 3학년을 졸업하고 이제 올해 비구반에 3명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가대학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많이들 동참하셔서 나란다 대학과 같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고 현재 막스 플랑크 연구소나 또는 하버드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학교처럼 불교와 수행계의 제2의 나란다 대학을 한국인들이 중심이 돼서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이미 전은 잘 깔려 있고 무대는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그 무대에 여러분들이 동참하셔서 각자 시나리오를 쓰고 각자 연출을 하시고 각자 주인공이 돼서 한바탕 잘 놀아보입시다. 그게 화음의 세계지 않습니까? 만만공덕회 많이 동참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셔서 한국 불교도가 중심이 돼서 세계 불교도의 전 세계 불교와 수행 분야에 필요한 인재를 우리가 양성한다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고맙고 널리 알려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마 아까도 말씀드리 한 4시에 출발할까 우짜까 같은데 4시 반에 출발을 하면 4시에 한국 시간으로는 7시 반 정도에 아침 탁발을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3시에 출발을 하게 되면 아마 아침 탁발을 못할 수도 있고 내일은 한 7시에서 8시 사이에 좀 바쁘더라도 아침 탁발을 하고 출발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laughs> 건강 조심하시고 공덕 쌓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수행 끈 놓지 마시고 건강 각별히 조심하시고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clears throat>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laughs> 인자 저도 늙었나 봅니다. 이분 순례 다니다 보니까 자꾸 목소리가 갈라지는 거 보니 그렇습니다. 어제껏 건강 조심하시고 공덕 쌓는 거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운수대통하면 내일 아침 룸비니에서 아침 탁발을 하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laughs>